뉴스가 하나 떴네요. 제주 전남편 살인사건 범인 고유정 신상공개 사진. 어디? 신상이 어딨어? 얼굴도 안 보이잖아. 근데 여러분 여기서 특이사항 보이십니까? 안 보이세요? 모르세요? 자, 여자 약간 흐릿하게 나왔죠? 여자 형사. 여기 머리가 안 보이고 남자는 얼굴 확실하게 보이죠? 여기 여자 얼굴 모자이크 했죠? 모자이크 했죠? 자, 여기서 이제 특이사항을 보셨을 겁니다. 여자 얼굴은 가려주고 남자 형사는 얼굴 쌩 까고 완전히 다 드러내고, 그리고 고유정 사진 어딨어? 이 뒤집어 쓴 게 고유정인, 이게 얼굴을 어떻게 알아보냐 이거. 이런 개씨, 아우 야 참. 아무리 가리려면 다 가리던가. 남녀 평등 주장하면서 이런 거는 평등을 주장하지 않고 얼굴 팔리면 뭐 시집 못 가? 그럼 형사를 하지 말던가. 이게 참 잘못됐어 이 언론이. 왜 남자 형사들은 얼굴 다 까고 여자 형사들은 이렇게 다 가려주나? 에라이, 에휴 씨, 야, 욕만 나온다 진짜. 그리고 공개하려면 이걸 뒤집어 쓰게 하지 말던가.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이거. 아 진짜 씨. 가리려면 남자도 가려주라고. 어? 이 기레기들아.